아, 나왔습니다. 일찍 왔나? 대충 해봐야겠지만. 우와, 오, 스톱. 우와, 자, 바로. 자, 오랜만에 와보는 곳이네요. 이게 갑자기 오늘 이제 요즘에 날씨가 추워졌어요. 오늘 아침도 지금 10도, 9도 가까이 떨어졌네요. 자, 이제 추워진 날 또 이 계곡지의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. 쭈꾸미 때, 응? 첫 타에 1m 84짜리 대물로 걸었네요. 자, 그걸로 한번 봅시다. 또 돌 옆에 나오니까 지금 수위가 많이 내려가 있네요. 3번 타자 stick bait. 쉐도 한번 써봅시다. 이 얕은 수초대가 있는데 잘 하면은 먹어줄 것 같기도 한데, 자, 한번 잘 먹으니 또 사이즈 좀 되는 것 같은데.
어, 왔다. 왔어, 왔어, 왔어. 블루길인가? 블루길 같은 입질인데? 블루길인가? 왔어, 왔어, 왔어. 오케이. 아, 잘다, 살아. 살아, 살아. 아, 내가 원하는 사이즈가 아니야. 첫 배스 나왔습니다. 와, 배스는 따뜻해. 좀, 기온만 차지, 수온은 차지는 않아요. 배스가 따뜻합니다. 자, 첫 번째 배스. 좀 안바늘인데, 안바늘 탁 넘어오면서, 조용히 툭 하고 입질이 약하네요. 그래서 조용히 끌고 갔습니다. 1번 포인트에 물어준 첫 배스. 일단 면광을 했네요. 좀 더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. 오, 진짜 봐라. 아, 힘 좋네. 버티는 거 봐라. 아, 사이즈 좋아. Good size. 오, good size. 와. 이야, 이거. 얘 심상치 않은데? 어? 오자 같아, 이거. 이야, 주댕이가 딱 오자인데, 이거. 역시, 아, 그래. 이런 놈이 있어야지, 이가. 원래 이런 놈이 있는 곳인데. 왜 안 나오나 했어. Good size입니다. 자, 보니까 한 50 초반은 될 것 같아요. 어, 좋습니다. 아, 점프를 아주 박진감 넘치게 하네. Good size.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게 오자 같아요. 한 52, 3cm 나올 것 같은데. 아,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암반이 있다 했죠. 큰 바위가 두 개 정도 있는데 그 바위를 넘어올 때 약하게 툭 때렸습니다. 강하게 물진 않았어요. 오늘 입질이 썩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입금 배스 나와줍니다.
Good 사이즈. 아, 아직도 좀 밖에는 찹니다. 근데 배스는 따뜻해요. 네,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. Good. 53 정도 나오네요. 아, 힘들다. 올해 어쩌자 이렇게 힘든지. 또 이렇게 계곡지에서 5자가 나와줍니다. 섀도우에 아주 입이 큰 good 배스 나와줬습니다. 자, 더 해보겠습니다. 이게 30번째인가? 오늘 30번째 배스 같은데, 네, 좋습니다. 그 사이즈 다시 해볼게요. 다시 해봅시다. 다시 해봅시다. 오, 오케이. 아, 틀렸다. 아씨, 틀렸어. 저 사이즈 좋았는데. 아, 오늘은 shad가 답인가? 다시 해보자. 아, <clears throat> 가야겠다. 자, 오늘은 간만에 또 계곡지를 한번 왔습니다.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어요. 한 8도까지, 8도, 7도, 뭐 7도까지 나는데, 오케이. 어, 뭐야. 아씨. 8도, 9도까지 떨어진, 10도 밑으로 떨어진 날씨입니다. 근데, 최상류부터 한번 노려봤거든요. 아직 수온은 따뜻하고 기온은 차갑고 그래서, 근데 최상류에서는 의외로 또 입질이 없었고, 약간 더 내려와서 structure하고 물꼬리 있는 그런 지형들을 좀 노려보니까 그 암반이나 그런 structure가 있는 곳에서 배스가 또 나와 주었습니다.
아침 피딩도 안 보이고요. 아무래도 갑자기 추워져서 그럴 수도 있겠죠. 근데 어쨌든 이제 가을에서 이제 초겨울로 넘어가는 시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변화가 좀 있을 겁니다. 아직까지는 상륙 쪽에 있긴 했지만은 아주 얕은 shallow에는 나오지 않았다. 근데 또 이러다가 오후가 되면 또 얕은 shallow까지 나올 거예요. 아직까지는 그 shallow에 나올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기억하시고, 좀 해가 뜬 다음에는 얕은 곳까지 노려보고, 아침에는 좀 약간 더 물골이다 이런 데를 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계곡지 와서 많이 못 잡았지만 그래도 큰 배스를 잡을 수 있어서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